여러분, 메리크리스마스! 안녕하세요. 드로잉 샤론입니다. 저는 오늘 아침 식사를 이렇게 했는데요. 성탄절 아침이긴 하지만 제가 먹은 아침 식사를 드로잉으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. 제가 한 10년 정도, 10년 조금 넘게 이 패턴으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성탄절 아침이어서 뭔가 좀 약간 호텔 조식 느낌 나게 우아하게 차려가지고 좀 먹어볼까 했는데 너무 귀찮아서, 너무너무 귀찮아서 <laughs> 그냥 하던 대로 먹기로 하자. 그리고 이렇게 <laughs> 차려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식사를 하는 이유는 제가 아침에 카페 라떼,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커피를 먹어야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식사를 이런 식으로 차려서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아유, 눈 뜨고 이 정도 차릴 수 있는 거를 아유 그냥 잘했어 엉덩이 두들겨주면서 <laughs> 자, 요거는 마늘기름에 달달 볶은 양배추인데요. 요 자리에는 항상 조금 바뀌죠. 샐러드를 먹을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특별히 토마토가 3알 올라갔다는 거. <laughs> 3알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꼭 빠질 수 없는 것이 라떼 한 잔. 이게 제가 아무리 저 자신을 생각해봐도 카페인 중독자가 맞아요. 제가. 이 컵이 약간 삐딱한데요. 그냥 계속해서 그려보겠습니다. 이어서 제가 눈을 뜰 때 생각이나 모든 것이 이 사람의 느낌이, 사람의 냄새가 나려면 일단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됩니다. <laughs> 그래야 눈도 뜰 수 있고 말도 나오고 머리 회전도 좀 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쯤이면 중독자급인데요. 저와 같은 현상이 공감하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걸요. 생각지 않게 은근 중독자. 우리 중독클럽, 카페인 중독클럽 하나 <laughs> 가입을 할까요? <laughs> 아마도 제 마음 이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리라고 믿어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식사를 하게 된 이유는 커피와 잘 어울리게 아침에 요 시간이 음악도 듣고 소확행의 시간이거든요. 저한테는 정말 짭짤하게 정말 살만하다, 좋다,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시간. 음악도 쫙 틀어놓고 아침에, 아니면 뉴스를 본다든지 그러면서 비록 코로나 환자가 몇 명이고 몇 명이고 뭐 보지만 그래도 그걸 보면서라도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잠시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거, 그게 또 너무 감사한 일이죠.
뭔 소리요? 한국인은 밥심이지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겠죠? <laughs> 근데 이제 뭐랄까요? 저는 아침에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먹었는데 밥이 탄수화물이 조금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반찬이랑 뭐 이렇게 먹는 것이, 그래서 그냥 제가 편한 쪽으로 이렇게 식사에 길이 들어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아침에 식사하는 시간, 그래도 눈 뜨고 뭔가 눈 뜨고 즐거운, 내가 좋은 이런 일을 하나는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그냥 아침 식사 시간에 이렇게 조금 즐깁니다. 예. 그래서 근데 칼로리에 대해서 말하자면 저 빵은 제가 뱃살에 그닥 도움은 주지 않는다. <laughs> 지금의 저를 봤을 때 뱃살에 도움을 주는 식단은 아니다. 뭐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에 우리 구독자님들 뭘 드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. 언젠가 빨리 스트리밍을 해서 서로 어떤 그런 공감에 대한, 삶에 대한 진솔한 조금의 대화도 좀 나누면서 좋은 분들을 좀 많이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스트리밍도 하고 그런 준비들을 빨리빨리 서둘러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좋은 분들과 대화 좀 나누고 싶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컵도 좀 그려보는데요. 어쨌든 오늘 오후는 이제 성탄절이잖아요. 가족들과 이제 또 어떻게 뭐 밖에서 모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어서 아마도 집에서 조용히 크리스마스들을 즐기시겠죠? 예, 그래서 맛있는 음식 하시고, 예, 재미나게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좀 보내시기를 바래요. 예, 그래서 저는 하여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침에 항상 늘상 제 자신에게 좋은 그런 시간을 한 번씩 가지려고 노력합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